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미국 시장 읽어주는 남자 남궁재훈 주임과 함께하는 여미남, 오늘 구월 십오일 목요일 순서입니다. 네. 어제 여미남 이만 조회수 이만 회 나온 거 아세요? 네. 우리 상류십이 자체 이, 어, 컨텐츠 내보낸 이후로, 음, 최고로 많이 나온 컨텐츠인 것 같아요.
추석 때 전무님께서 영상을 또 여러 개 올리셨는데 그 이후에 좀 트래픽이 증가를 한 것 같습니다.
네. 그 추석 특집으로 그때 어, 강박킹이었었죠.
네.
예, 강원국 작가랑 저랑 그리고 우리 존경하는 김영희 교수님 같이 하면서, 어, 앞으로 향후 전망에 대해서, 어, 특집 찍은 게 있었는데 그 많이 사랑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우리 남궁재훈 주임이 워낙 이제 뭐 깔끔하게 미국 시장 정리를 해주다 보니까 <laughs> 네.
앞으로도 좋은 자료로 좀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침마다 일찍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좋은 자료 간-, 깔끔하게 요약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어제는 이제 씨피아이 충격 이후에 피피아이 발표도 있었죠?
네, 어제 피피아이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어, 간단하게, 어, 결과치만 말씀을 드리면 피피아이, 어, 전월 대비해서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발표됐습니다.
네.
컨센서스와 동일하게 나왔고, 어, 피피아이 전년 대비 팔 점 칠 퍼센트 나오면서 컨센서스보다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아, 하회를 했습니다. 전월 대비해서는 둔화됐고 코어 피피아이는 영 점 사 퍼센트 컨센서스보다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어 피피아이 전년 대비해서 칠 점 삼 퍼센트 증가하면서 컨센서스보다는, 어, 조금 어, 상회한 수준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음. 네.
어, 이,
이번 씨피아이에서 워낙 그 뭐 컨센서스 대비 플러스 영 점 이 퍼센트 더 나왔다고 시장이 이제 폭락하니까 어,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막 그래요.
네.
보니까 피피아이는 그러면, 어, 컨센대로 나온 거라고 보면 되는 거네요.
네. 네, 컨센 수준으로 나왔고요. 컨센보다 조금 낮은 수준으로 되었고, 네.
네, 팔 점 팔인 예상이었는데 팔 점 칠이니까.
네, 그래서
요 부분은 그러면 우리 채플미에서 우리 최의료 상무님의 피피아이 또 얘기해 주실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좀 이따가, 어, 피피아이는 채플미에서 또 확인해 주시고요.
네, 뭐 주요 이슈로는 일단 다음 주에 이십 일, 이십일 일 에프오엠씨를 좀 앞두고 있습니다. 예, 연준 위원들은 이제 블랙아웃 기간이기 때문에 따로 발언들이 없기 때문에 글로벌 아이비나 이런 증권사 쪽에서 코멘트를 하는데, 어제는 이 브리지워터 설립자 레이 달리오 이렇게, 어, 링크드인에 글을 또 썼습니다.
네.
그래서 내용 보시면은 실질 금, 실질 금리 일 퍼센트와 자신의 예상 인플레이션, 뭐 향후에 십 년 뒤에 뭐 사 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 정도를 감안해서 장단기 금리가 사 점 오에서 육 퍼센트가, 어, 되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음, 그래요.
네.
음,
그래서 이게 어, 민간 부문의 크레딧 성장을 낮추고 지출 감소를 가져오고 이에 따라 경제도 함께 하락할 것이라고 했고, 금리가 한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오르면 주가에는 약 이십 퍼센트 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금리가 육 퍼센트가 되면 채무자 그리고 시장 및 경제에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좀 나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Fed가 이보다는 좀 완화적으로 나설 것이라고 어, 예상을 한다라는 설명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 금리가 육 퍼센트가 되면 아주 심한 충격이 오기 때문에 그 Fed가 그보다는 완화적으로 나설 것으로 추정을 하고, 그런데 어, 금리가 한 사 점 오 퍼센트는 또 돼야 된다고 주장하는 거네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소식 있습니까?
예, 그 어제 뭐 최근에 씨엠이 페드와치에서 네, 칠십오 비피 인상 확률이 한 칠십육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네.
백 비피 인상 확률은 조금 떨어졌습니다.
네.
이십사 퍼센트까지 어, 조금 떨어졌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번에는 뭐 칠십오 비피 하겠죠.
네.
네.
네, 그리고 애틀란타 연은에서 어, 일 년 뒤 기대 인플레이션이 지난달 삼 점 오 퍼센트로 전망을 했는데, 어, 삼 점 삼 퍼센트로 어제 또 하향 조정을 했고요.
네.
어, 자세한 내용 보시면 뭐 기업들의 평균 단가가 사 점 삼에서 사 점 일 퍼센트로 또 하향 조정이 되었고, 그리고 일 년 단위 이런 비용들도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로 좀 하향 조정이 되면서 이런 부분들은 인플레이션 완화에 대한 어, 기대감을 또 올렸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저께 미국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한 거에 반해서는 어제 상승을 하긴 했지만 삼 대 지수가 그냥 뭐 강보 정도 올랐고, 우리 시장이 항상 미국 시장을 좀 선행한다고 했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제 어, 미국 시장이 뭐 나스닥이 오 퍼센트 이상 빠졌는데 우리는 상당히 선전했다. 실제로 선전을 했고요. 한 일 점 오 퍼센트 빠지면서 그 부분이 이제 어젯밤 미국 시장이 다시 반등에 좀 들어갈 걸 예상을 어느 정도 한 건데, 어, 약간 뭐 강보합으로 끝나긴 했지만 이, 이것보다는 좀 더 올랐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 뭐 섹터별로는 어떻게 끝났죠?
예. 일단 어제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삼사 퍼센트 올랐고요. 나스닥은 영 점 칠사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업종별로 보시면 열한 개의 업종 중에 여섯 개의 업종이, 어, 강세를 보였고요. 에너지가 특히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 이 점 팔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 그리고 어제 자유소비재 이쪽도, 어, 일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음.
이쪽에는 테슬라 같은 이런 큰 종목이 들어있는데, 어, 자세한 내용은 아래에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뭐 유가나 천연가스 또 많이 올랐습니다. 어제 어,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배럴당 팔십팔 달러, 어, 수준에 있고 한 일 점 삼 퍼센트 올랐고요. 천연가스는, 어, 십 퍼센트 어제 또 크게 다시 한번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구 점 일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천연가스 때문에 한번 제가 공부를 쭉 한번 해봤었더니, 어, 이천 년 십일월 달에, 네, 그럴 때도 천연가스 가격이 이제 구 달러를 돌파하고요. 그리고 이천삼 년 삼월 달에, 어, 그때 미국이 이라크를 공격했을 때요.
음. 예.
예, 그 두 기간이 어떻게 보면 뭐 경제가 썩 좋지 않을 때였었는데, 어, 그때도 이제 천연가스 가격이 좀 급등을 했었고, 이천오 년도에 한번 급등하고, 이천팔 년 삼월 달에 또 천연가스 가격이 십 달러를 넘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어, 실제로 지금 구 달러 하면 삼 달러 뭐 이 달러에서 올라왔으니까 와, 천연가격, 천연가스 가격이 많이 오른 거는 맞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엄청 많이, 네.
많이 오른, 오른 건 맞는데 이천 년 십일월 달에도 구 달러가 넘었었다는 거죠.
예.
이천삼 년, 뭐 이십 년 전에도 이렇게 구 달러, 십이 달러, 한 십육 달러까지 간 적이 있어서 절대 규모로 보면 상승률은 최근에 많이 올랐지만 절대 수치로 보면 이게 뭐 경제를 크게 훼손시킬 만한 그런 수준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한편은 근데 왜 천연가스 가격을 이렇게 공부해봤냐면 그 이천 년도에 그 닷컴 버블이 깨지는 와중에도 보면 Fed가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Fed가 도대체 금리를 언제부터 내렸나 했더니 이천 년 가스 가격이 이천일 년, 음, 이천 년 십이월 달부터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고요. 이천일 년대에도 하락이 가팔라지는데 그때부터 Fed가 금리를 다시 확 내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서 아, 천연가스 가격이 뭔가 좀 중요한 부분이 있구나. 근데 우리 최상무님, 그, 그 우리가 씨피아이 공부할 때 그 씨피아이에서 주거비, 주거비가 가장 크게 한 사십일 퍼센트 차지하는데 그 안에서도 이제 집안에서 쓰는 에너지 가격 이런 것들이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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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전기요금, 가스 가격, 예, 그런 것들 다, 다, 예, 포함됩니다.
전기요금, 가스 가격이 주거비에 포함되어 있죠.
예,
예, 아, 그래서 아, 이게 가스 가격이 빠져야 되구나, 뭐 그런 생각을 좀 했으니까요. 참고를 하시고요. 그러면 어제 천연가스 가격은 십 퍼센트 올랐고 유가도 일 점 삼사 퍼센트 올라서 팔십팔 점 오 달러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뭐 구십 불은 뚫고 올라가는 모습은 아니네요.
네, 그리고 또 뭐 티티에프, 그 유럽 벤치마크 네덜란드 천연가스입니다.
예. 음.
이것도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어제 미국의 철도 노조 이 파업 우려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석탄이나 에탄올, 곡물에 대한 물류 우려가 좀 증가를 했는데 어, 대체재인 천연가스나 유가 이런 것들이 좀 강세를 보이면서 에너지 기업들도 어, 강세를 보였습니다.
예. 음. 티티에프가 지난번에 급등을 했다가 한 고점 대비 한 삼, 사십 퍼센트
네, 예,
예, 예, 사십
빠졌다는 그거죠?
네,
퍼센트 빠진 후에 사 퍼센트 반등한 겁니다.
사-, 아, 사십 퍼센트 빠진 이후에 한 사 퍼센트 정도 반등한.
예, 예,
네,
크게 의미는 없다, 그죠?
예.
보니까 그 주요 종목들 보니까 그래도 참 다행스러운 게 우리나라 서학개미 분들이 가장 많이 사신 테슬라가 요즘 제일 강해요.
네.
음.
일단 뭐 기업들 쪽 먼저 보시면 빅테크 중에서는 어제 메타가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네.
엔비디아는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외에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뭐 아마존, 테슬라 이렇게 넷플릭스까지 이제 이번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보시면 되고, 일단 그리고 미국채 십 년물 같은 경우는 어제 뭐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삼 점 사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요. 어, 특히 이 년물이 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어제도 삼 비피 오르면서 삼 점 칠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네.
반면에 달러 인덱스는 조금, 어, 떨어졌습니다. 백십을 하회하는 수준에 있고, 비트코인도 어제는 만 구천 달러도 아마 찍었을 겁니다. 그때까지 찍었다가 최근에 계속, 어, 만 구천, 이만 이 사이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십 년물은 보합 정도로 삼 점 사로 끝났고 <clears throat> 국채 이 년물이 또 삼 비피 올라가면서 삼 점 칠구.
예.
예. 이천십일 년도에 이천구 년, 십 년, 십일 년에 큐이 원, 큐이 투 하면서 그때도 이제 물가가 오르면서 금리가 올라가는데 그때 십 년물 국채금리가 한 삼 점 구 정도 거의 사 퍼센트까지 갔었는데 지금 삼 점 사니까 되게 이제 막 와, 이 정도 금리에 어, 큰 충격이 오는 거 아닌가 싶은데 삼 점 사 정도면 아직까지는 버틸만 한데 어쨌든 뭐 성장주의 멀티플이 다시 높아지려면 이 십 년 국채금리가 일단 삼 퍼센트 미만으로 이제 떨어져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위에서 조금 마음 졸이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네, 그리고 특징 종목 네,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먼저 알파벳이 있습니다. 이유 쪽에서 독점 금지 위반 혐의로 어, 사 점 일이 billion 달러, 아, billion, 사 점 일이 billion 유로 벌금을 부과를 받았는데, 어, 어제 특히 빅테크 기업들 변동성이 심했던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어, 캘리포니아 법무장관 이 전자상거래 기업들이 경쟁을 차단하고, 어, 소비자 가격을 좀 이렇게 컨트롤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또 아마존도 뭐 고소를 한다라고 또 밝혔습니다. 그래서 빅테크들에 대한 규제 이슈들이, 어, 계속 있었던 거긴 하지만 어제 또 다시 한번 이런 이슈들이 부각이 되었었던 하루입니다.
음. 네. 네.
그리고 테슬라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어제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일단 바이든 정부의 아이알에이 법안 통과로 미국 내 생산 전기차 구매자에게 한 칠천오백 달러의 보조금이 지급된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음.
또 사상 최초로 중고 전기차를 구매하는 경우에도 이런 보조금을, 어, 주겠다라고 또 같이 발표를 했습니다.
아, 중고 전기차에도 보조금을 준다고요?
네.
음.
그래서 네, 사상 최초라고 하고요.
네.
어, 그리고 이런 법안 통과로 미국 고속도로 전역에 한 오십만 곳에, 어, 충전소가 건설이 되면서 가장 강조한 것은 이 모든 것들이 Made in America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했습니다.
음.
그런 영향에 따라서 어제 전기차 기업들 뭐 테슬라나 루시드, 리비안, 어, 그리고 솔라 엣지 테크놀로지, 뭐 인페이즈 에너지, 그리고 썬파워 이런 전기차와 신재생 에너지 관련 기업들 모두 상승했습니다.
네. 이 아이알에이 법안에 뭐 가장 큰 수혜를 받는 기업이 테슬라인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칠천오백 달러의 보조금이 결국은 이제 테슬라 제품을 구매하는 그 소-, 소비자의 부담을 들어주고 그만큼 이제 제품 가격에 대한 경쟁력이 생기다 보니까 뭐 테슬라 대놓고 이제 도와주는 거나 마찬가지야.
네. 예.
그런 부분이고, 헬스케어도 어제 소폭 반등이 들어갔네요.
네, 헬스케어 뭐 최근에 어, 섹터 자체로도 좀 상당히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었는데 어제 존슨앤존슨은 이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네.
일단 오십억 달러 자사주 매입 소식이 있었고, 어, 순부채가 오 년 만에 최저 수준이고 자사주 매입 자금 조달에, 어, 부채는 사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어, 발표를 했고요.
음.
또 모더나 같은 경우 육 점 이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중국의 코로나십구 백신을 공급을 할 수 있다라고 이 씨이오가 오픈이 되어 있다라고 또 발표를 했습니다.
음.
어, 다만 자세한 내용이나 이런 부분들은 아직 결정된 게 없어서 이후에 또 나오면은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 최근에 바이든 정부가 바이오도 이제 자국 생산하는 거에 대한 부분만 뭐 하겠다는 이런 식으로 하는 와중에 과연 중국에다가 모더나가 백신을 공급할 수 있는지 <clears throat> 의문인데, 어쨌든 시장은 좋은 호재로 어, 받아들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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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어제 뭐 머크라든지 일라이릴리, 에브비 이런 종목들은 상승했지만, 어, 화이자 같은 경우 살짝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음, 네. 미국의 헬스케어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필수 소비재에 가깝고 실제로 배당도 좀 많이 해주다 보니까 헬스케어 섹터가 연초 이후로 보면 가장 이제 좀 어, 탄탄하게 그래도 방어적으로 어, 버텼던 그런 섹터인데 연초 이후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빠졌네요.
네. 네.
보니까 에스앤피 오백에서는 십사 퍼센트 정도로 큰 비중을 이제 차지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금융이 십일 퍼센트인데 헬스케어가 십사 퍼센트니까 미국에서 헬스케어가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에너지가 연초 이후로 사십칠 점 구 퍼센트 올랐는데 전체 에스앤피 오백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사 퍼센트 그렇게 나오네요. 보니까. 음, 스타벅스 뉴스가 있네요.
네, 아, 아래에 철도 쪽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철도 파업 이슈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있고요. 현재 열두 개 노조 중에 여덟 개 노조가 철도 사업자와 잠정적으로 합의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미국 내 장거리 무역의 한 사십 퍼센트가 철도로 이동을 한다라고 하는데, 어, 다른 이런 이동 수단보다 가장 높다라고 하고 노조 파업 시 약 한 칠천 대의 열차가, 어, 그냥 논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 최대 이 빌리언 달러의 손실을 보게 되는데 어, 열차 한 칠천 대는 한 사만 육천 대 트럭의 규모라고 하고 이 공급망 이슈가 다시 좀 부각이 될 수 있고 인플레이션 압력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우려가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철도 관련주인 이 유니온 퍼시픽, 유엠피 그리고 씨에스엑스 이렇게 두 종목 모두, 어, 하락을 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스타벅스는 무슨 얘기인가요?
아, 예, 일단 스타벅스 어제 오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상당히 좋았고 Investor Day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정리를 해봤는데, 어, 그동안 임기 씨이오로 하워드 숄츠, 이 경영자로 상당히 유명한 분인데 이분에서 이제 새로운 씨이오가 왔습니다.
음, 네.
그래서 렉스맨, 어, 나라시맨 이분이 왔는데 기업의 재창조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회계연도 이십삼 년에 어, 사, 이십삼 년까지 사백오십 밀리언 달러를 투자해서 스타벅스 카페 운영을 간소화하고 장비나 이런 것들을 다 업그레이드 한다라고 하면서 향후 삼 년 동안 이피에스 성장률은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전망을 했고요.
음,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피에스 성장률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매출은 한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그리고 글로벌 동일 점포 매출은 약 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이렇게 성장을 전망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내용을 좀 살펴보면 핵심 포인트는 한 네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매장 수의 증가인데, 어, 회계연도로 이십삼 년에서 이십오 년까지, 어, 미국의 신규 스타벅스 매장을 약 한 이천 개 오픈을 한다라고 하고 이십오 년 말까지 전 세계 사만 오천 개 매장 오픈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중국 매장에서, 어, 현재 한 오천칠백 개가 있는데 향후에 구천 개까지 늘린다라고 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스타벅스 카페 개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모카 프라푸치노 제조 시간이 팔십육 초가 걸리는데 이를 삼십오 초까지 단축을 한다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카페 기계들 이런 것들 모두 자동화 시킨다라고 하는데, 어, 내년 일월까지 이 차 테스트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음,
음료뿐만 아니라, 어, 커피를 끓인다든지 이런 샌드위치들을, 어, 이제 만든, 만드는 것까지 뭐 이런 제품들을 모두 간소화시킨다라고 합니다.
네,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로열티 프로그램인데, 어, 미국 스타버, 미국 기준으로 스타벅스 사분의 일이 어, 모바일 앱을 통해서 주문이 된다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미국 칠월 삼일 기준 한 이십칠 점 사 밀리언 명의 활성 유저를 보유를 하고 있고, 어, 향후에 항공사나 이런 또는 소매업체들과 파트너십을 맺어서, 어, 한국에서도 저희가 스타벅스 음료를 사면 그 로열티 프로그램에 별을 줍니다.
음,
그래서 열두 개를 이렇게 모으면 또 음료 쿠폰을 주는데, 이러해서 이 스타 별을 얻어서 포인트를 얻을 수 있도록 하고, 이런 포인트들을 향후에 뭐 항공사나 또 소매업체들에서 포인트로, 어, 사용할 수 있게끔 하겠다라는 내용이었고, 마지막으로 이 바리스타들, 어, 에서 인력들에 대한 변화라고 하는데 노조들에 대해서 좀 강력하게 대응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바리스타들을 위한 저축 프로그램이나 학자금 대출 혜택을 오는 십구일부터 어, 도입을 할 예정이고, 어, 다만 노조 활동이 있었던 매장이나 직원들 이쪽은 제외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차별점을 주고 있고 비노조 직원들에게 더욱 나은 임금과 혜택을 제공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제가 주말마다 집 앞에 있는 스타벅스 가가지고 한 다섯 시간에서 길게는 한 뭐 하루 종일 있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스타벅스 뉴스를 보니까 조금 반가운 음, 마음이 들고 카, 카페 기계들을 다 자동화해서 내년 일월에 이 차 테스트 예정이라고 하니까 어떻게 바뀔지 좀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내용을 보니까 또 사람들이 이제 예를 들어 바리스타들이 얼음도 푸고 컵도 가져오고 뭐 커피도 끓이고 하는데 뭐 심지어 얼음을 퍼, 푸는 것까지 다 완전 기계로 자동화시키겠다라는 내용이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이런 인력들 뭐 기계 자동화 이런 부분들에 크게 투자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도 그전에는 스타벅스가 제가 알기로는 현재 그 자본 잠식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배당을 많이 주고 자사주 매입을 많이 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어, 주주들을 위한 좀 주주 친화 정책이었다면 앞으로 새로운 씨이오가 오면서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장률에 대해 강조를 했는데 약간 좀 성장에 집중을 할 것이라는 좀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이 렉스만 나라시만 이 씨이오가 과거에 어떤 활동을 했고 어떤 퍼포먼스가 있었는지.
네. 아, 네. 이분이 펩시에서 있었던 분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어,
제가 써놓진 않은데 펩시에 있었고, 네. 그 전에 있었던 곳에서 되게 잘했다라는 분이고, 약간 시장에서도 새로운 씨이오를 상당히 좀 반기는 모습입니다.
네. 음. 그렇군요. 스타벅스가 어제 오 점 오 퍼센트 올랐고요. 최근 삼 개월 동안 얼마 올랐는지 봤더니 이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네.
참고로 이제 테슬라가 사-, 최근 삼 개월 동안 삼십칠 퍼센트 올랐고요. 어, 그리고 뭐 우리가 잘 아는 뭐 페이팔 이런 주식은 고점 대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빠졌었는데 최근에 이제 삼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올라서, 어, 명품 기업들 주식은 이렇게, 어, 비관과 우려 속에서 꾸역꾸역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어, 이런 기업들이 지금 주가와는 상관없이 이렇게 경영진들에서는 또 다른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구나라는 걸 또 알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의도에서 미국 시장 읽어주는 남자 여미남 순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